안녕하세요, 쪼니와
찬입니다.
매니저가 빠지면 섭섭하죠.
<laughs> 자, 오늘도 또 이렇게 또 뽑기하러 또 모였습니다.
<laughs> 섭섭해요. 네. 뽑기하러 모였습니다. 오늘은 보시면은 우리도 뽑아데이 수소문 통해서 한번 와보도록 와봤죠.
자,
여기는 조금 규모가 조금 작아요. 근데 보시면은 인형이랑 여기 비닐 랩으로 된 피규어 뽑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생필품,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저희가 공략하는 피규어, 옆에도 피규어, 옆에는 멘토스라 적어져 있는데 안에 멘토스가 들어있을까요?
랜덤.
랜덤 똑같이 이제 안에 피규어들 있고 생필품도 있고 이런 식으로 쫙
자, 아, 못하구나.
있고요.
아, 이건 안 되겠어요. 근데 오늘은
자, 보시면은 이렇게 있고 상품들은 이렇게 있습니다. 오늘은
요 여기랑
끝에 일단 피규어
여기랑 여기랑 그 다음에 여기 나중에 한번 해볼게요.
비닐랩도 한번 도전을 해 보겠습니다.
일단은 제일 자신 있나?
제 자신 있는
아, 자신 있을란가 모르겠네. <laughs>
일단 처음에는 이제 힘이 어떤지 한번 테스트
자, 일단 시작해 볼게요. 자, 갑시다.
해보려고.
근데 이거는 탑인가? 탑을 싸서 하겠죠?
일단은 탑을 한번 잘 쌓아볼까요?
어떤 모드로 할지,
따르르르르 따라라라라.
할 줄을 모르니. 자, 탑 무너지고, 탑 쌓고.
탑 무너지고. 오? 탑이 괜찮은 것 같은데요? 탑이 의외로 지금 좋게 나오고 있고요.
괜찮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따라라라르. 어휴, 어휴, 뒤집어져 버렸네요.
뒤집으면 더 좋겠죠?
이거를 뒤집으면 자기가 좀 더 편한가요?
자, 아, 이건 아니네.
어허. 따따라라란 딴, 따라라란 딴.
딴딴. 자, 탑 뺐고.
자, 지금 탑이 조금씩 만들어지고 있죠. 과연?
갑시다. 큰일 났네. 야가 문제네.
우리의 마르코 BWFC
어?
역시
왜 튕기지?
이 친구도 정품이네요. 여기 피규어들은 다 정품 위주로가 다 돼 있고요.
하하, 우리 쭈니 지금 살짝 긴장한 것 같은데 릴렉스 하시고.
저는 밑에 갈란 거였어요.
아, 그 밑에 있는 친구를 공략 조금씩. 아, 저 친구는 모양을 봐서는 배구. 아, 저희도 피규어 공부를 좀 많이 해야겠네요.
네.
항상 원피스만 보다가 다른 친구들 보니까는 어허.
근데 이 열쇠는 어떻게 뽑는 거죠?
어? 여기 열쇠가 하나 있네요.
얘는 할 줄을 모르니 도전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그렇죠.
탑이 점점 앞쪽 라인은
제가 이거 도전을 안 해봤잖아요.
그렇죠. 저희는 도전을 잘 안 해보죠. 이제부터 도전 의식을 가지고 한번.
그럼 여기 저걸 어떻게 빼지?
일단 탑만 쌌는데 지금 벌써 10,000원이 들어갔죠. 과연 저 친구를 어떻게 할 것인가 좀 더 생각을 해보고.
여기를 제거를 해야 되겠죠?
응?
오.
아, 테니스 왕자?
아,
테니스 왕자가
요마가 탑이 돼버렸어요.
하하.
잘 낑겼는데.
아, 저 잘 골랐네요.
원래 이게 다 두고 가는 거예요?
<laughs> 너무 잘 들고 가는 것 같은데?
그럼 저 열쇠는 가다 떨어지겠네요?
아, 빠지면 큰일 나겠죠?
네, 밀리죠.
아, 하하, 밀려버리네.
자꾸 밀려요.
아하.
어떻게 하는지를 모르겠네.
자.
설명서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어허. 점점 뽑기가
그렇죠?
어려워지네요. 네네네.
어떻게 하는 거지?
과연?
어?
아, 오호.
근데 이 상태에서 열쇠를 두고 가면은
저 사이에 빠지면 큰일 나겠죠? 어? 힘! 아.
큰일 났다.
따따라라라따.
잘 잡았나?
과연, 잘 잡아.
아, 얘는
아, 확실히 조금 무거워서 안 올라오는 걸까요? 밑에까지,
놓을 것 같아.
밑에까지. 아, 정확하게 놓아버리네요.
아, 어떻게 잡아야 되지?
아,
예.
역시.
씨.
어허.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 모르겠네.
어떤 거를,
응? 응.
3만원째.
일단 역시 한 번도 도전 안 한 걸 하니까 힘들어요. 자, 야를. 근데 점점 밀린다? 응?
이야.
너무 밀리는데?
계속 밀리네요.
어?
어허.
점점 밀리면 답이 없는데.
이게 밀리면 안 되고 딱 고정해야 되는데.
응, 자꾸 밀려.
오, 사이에 잘 들어간대.
응, 자꾸. 응, 어떻게 잡아야 될지 모르겠네.
이렇게 누웠을 때는 어떤 방향으로 잡아야지 잘 잡았다고 소문이 날까요?
아,
이게 첫 번째 퀴즈네요. 이제 난간에 빠졌어요.
어? 왜 이러지? 야들 손대면 어떻게 돼요?
어허.
나와버리나?
저 친구들은 과연 여기서, 지금 앞에 탑,
와, 점점 밀린다.
앞에 탑을 치우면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앞에 탑은 좋은데.
네.
응, 자꾸 미끌려요.
미끌리면 안 돼요.
어?
오!
잘 끼는 것 같은데?
탑에 잘 들어갔고. 마르코!
아!
아!
이게 점점 밀리는데. <laughs>
점점 원상복구가 돼가고 있죠.
뭐지?
계속, 방금 좀 잘 들어간 것 같았는데.
잠시만. 탑으로만 지금 계속 이 반복되는 현상인데, 이거? 와, 미치겠네.
방금 저 탑,
이거 아, 돈만 쓰는 것 같은데? 응, 자꾸 튕겨요. 응.
어허.
야를 뽑아야 될 것 같은데, 야는 누워서 안 될 것 같은데.
드나요?
어?
그대로 쭉 가주나요?
또 하나를 뽑아야 되는데, 지우개, 이것도 BW,
자, 그러면 열쇠가 저 사이에 들어가야 된다는 소린가? 어? 종이 들어갔습니다.
BW.
아, 빠졌네.
밑에!
꺼졌어요.
사이가 잘 꼬였는데, 이거를, 잠깐만, 잠깐. 와, 이거 위험하네요. 천천히 미세 컨트롤로, 자, 정품 친구를 미세 컨트롤로, 아, 시간 타이머.
시간 됐구나.
이 친구도 보시면 정품. 자, 이것도 이제, 예, 트레큰스.
야, 누구죠? 트랭크스인가? 손오성?
오오오, 잠깐만. 아, 미세 컨트롤. 천천히 미세 컨트롤로. 1초. 와, 타임.
큰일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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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났다.
오케이, 너무 살짝 걷어서. 6, 5, 아, 나이스.
아, 나이스. 자, 야가 문제네.
나이스. 오야야야야야. 야야야야, 안돼, 안돼, 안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미상. 나미상.
남이상 한 번에 가자.
나미상도 한 번에.
가자, 가자, 가자.
오케이. 오케이.
좋다. 좋다.
좋다. 아, 네.
아, 또!
안 돼. 아, 역시 한 번에 나오면 재미없죠?
아, 한 번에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한 번, 아.
아, 남이상.
탑이 근데 아까보다 좀 많이 낮아졌네요. 괜찮은 것 같아요. 타임, 아.
자, 또 정면으로 한번 뚫어볼까요?
자, 여기는 타임 시간이 보니까 15초네요.
아, 짧아요.
마지막.
빨리 가요, 시간이.
이게 생각할 시간을 많이 안 주네요.
됐다.
됐고. 과연? 아, 잘 잡았는데 미끄러져 버리네요.
저거 한 번은 잡아봐야 될 것 같은데. 잠시만요.
쭈니의 도전의식
아, 한 번은 잡아봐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 <laughs> 아주 편안하게 얹어놨네요.
자,
와, 아, 놓는 구간인가요?
근데 저 숫자를
어디에 걸어야지 이게. 툭, 아, 툭! 오케이. 조금씩 빠져나오고, 어? 아, 오케이.
아, 저 가다 떨어질 것 같은데.
어?
오케이. 잡기는 잘 잡았거든요, 지금. 제발.
어?
오! 잠깐만, 아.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지?
지금 입구 앞에까지 올라왔는데, 아.
잠시만.
망이랑 같이 앞으로 전진해야 될 것 같은데. 오!
자, 이제 안 떨어지게 해놨어요.
조금. 자. 한 번만 걸쳐다오. 한 번만 걸쳐다오. 한 번만. 제발.
아, 이게 안 되구나.
아.
아,
조금만, 조금만 높았어도.
<laughs> 아, 이게 진짜 안 가네요, 저까지.
타이밍, 타이밍.
아, 곰곰이 생각해봤는데.
와, 잠깐만. 와.
아,
이 하필이면, 아, 조금만 높았으면은. 아.
70.
자.
아, 그냥 하면 이거, 그거 되겠죠?
아.
이거를 좀만 치주면 좋을 텐데.
아. 네, 조금만 올라가 있었어도. 과연 우리 쭈니는,
쳐라!
아.
아, 야를 들고 저까지 가면 딱 밀어줄 것 같은데.
과연.
제 생각은 그거. 일단은.
아, 오.
안 되는데.
충격을 가하니까 점점 조금씩 내려가네요. 오. 아.
치고. 자, 다시. 아, 내 칠랬는데.
아.
들지 마.
과연.
아, 안 쳐지네.
과연.
아, 이것도 그게 있네요. 원터치 안 하면은 힘이 딸려요.
아. 아.
이렇게 돌아간 게.
원터치를 하면은,
쳐라!
그대로, 아.
쳐라!
<laughs> 지금 쭈니도 급하네요.
쳐라!
쳐라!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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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조금씩 조금씩 이동하고 있죠.
자,
쳐라!
쳐라!
<laughs> 와, 이제 한 판 남았어요, 한 판. 와, 지금 이거.
쳐라!
오, 잠깐만.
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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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쳐라! 마지막 멋지게, 멋지게!
잡아라, 잡아라!
아!
와! 와, 이 뭐야, 이거?
아!
이 뭐야, 이거? 아!
지금 몇 판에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쭈니면은,
자, 1,000원짜리밖에 없어요.
자, 1,000원짜리로.
자, 1,000원짜리 한 3개. 자, 3,000원 한번 뽑아봅시다.
자.
아, 1,000원 안 넣네. 자, 두 개로.
두 판에 하라고 기회를 주네요.
근데 지금 이게, 그게 없어서 그래요, 지금.
아, 지금 첫 판이라서.
예. 되지마, 되지마. 아!
오!
와! 나이스!
우와. 어? 이것도?
와.
오? 이것도?
와!
와우!
나이스!
나이스! 와, 대박. <laughs> 대박, 와. 잠시만요.
와.
P12.
왔어.
2번 키에. 와, 2,000원에.
2,000원에 두 개 뽑았습니다.
루피. 와, 소름. 아, 너무 소름.
자.
자, 2번 키. 잠시만요. 2번이 지금,
아유.
스모커. 우리 스모커 준장. 과연. 따라란, 따라단, 따라단.
따다단. 애기까지 있네요.
오!
애기 정품까지.
1+1인가요? 작은 친구 하나.
와, 진짜 두
헉! 네.
두 손으로 꺼내. 야, 내 잡고 있어.
네.
우와.
와, 이건 뭐예요? 이거 그냥 박스인가요?
일단 이런 걸 한번 뜯어봐야 되겠죠?
네, 한번 꺼볼게요. 오!
레진인가?
레진인가요?
레진인가?
대박. 와.
자, 이런 거 그냥 즉각 개봉이죠.
아, 팔 드릴까요?
네.
잠시만요. 저희는 항상 이게 예, 언제나 뽑을 거란 예상하에 들고 다니는 라이프.
준비된 자세. 자, 이게 반쪽짜리니까.
헉, 와. 이거 바로 레전드 각 나왔네요. 와, 그게 2번이 들어가 있네요. 과연.
어?
잭도 파츠, 안에.
이거 끝인가? 파츠인가?
아! 이 스모커 파츠네요.
아,
아, 이걸 연결해가지고 스모커 중장을 올리는.
아, 그런 거구나.
아,
오! 득템했습니다.
이거네요.
아, 이 그림이구나.
예.
자, 여기. 요거.
예. 이런 식으로.
요 그림.
예.
아.
아.